항상 얘기합니다. 섹스 관계인 이 연애 상대는 하루살이 인생이고요. 하루살이라 그래요. 하루살이 아세요? 오늘 충족 안 되면 헤어지는 사이예요. 근데 결혼 상대는 평생이 연결돼요. 내 인생 전체가 연결이 되거든요. 결혼 상대는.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는 거는 연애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즐겁게 살면서 평생 가는 건 뭐라 안 해요. 그럼 결혼 상대 찾지 말아야죠. 그런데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결혼 상대를 찾아요. 그러면 상대도 똑같아요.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평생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이 과연 그러면 섹스에 관련돼서 제스의 관점으로 내가 연애를 하고 있느냐, 결혼하고 난 다음에 섹스에서 제스로 변화됐을 때 과연 내가 안전한가, 이거 매우 중요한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러면 사람들에게 그러면 결혼해서 제스로 가게 되면은 뭐 성 없이 살으라는 얘기냐? 사람들이 그래서 오해하는 게 섹스도 성행동을 얘기하고 있고요. 성행동을 하는데 즐겁고 자기만족, 목적을 가진 성행동은 섹스고요. 근데 제스는 성행동을 하라는 얘기예요. 뭘로? 욕구 갖지 말고 편안하고 안정 갖고 마음껏 하라고. 마음껏 하라고. 왜? 보호해주니까. 이게 성행동 같은 얘기거든요. 결국은 제스 할 거냐 섹스 할 거냐 차이일 뿐이에요, 그냥. 근데 사람들은 오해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마치 하지 말라는 걸로 알아요. 아니에요. 이건 하라는 얘기예요. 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가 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연애할 때는 제스 관계는 남사친일 뿐이에요. 여자에게 제스 관계는 남사친이에요. 근데 다음에는 제가 이 여성편이 아니라 남성편을 하게 될 텐데 완전 다른 얘기가 나올 거예요. <laughs> 이상한 여자들이 보면은 끔찍한 얘기들이 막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정확한 거예요. 그래야 연애가 되거든요. 그래야 결혼이 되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지, 좋다 나쁘다의 관점으로 보지 좀 마시고 뭘 가냐면 원리를 보라는 거예요. 원리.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관점으로 왜 타인이 만나서 내 몸과 마음이 함께 작용하는 연애와 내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내 인생 전부와 같이 결합을 하는 것, 내 몸과 마음에 관련된 내 개인이 연결되는 것과 내가 가진 인생 전부가 연결되는 것은 완전 다른 얘기예요. 그런 점을 참고를 해서 이 연애와 결혼은 엄청난 차이를 갖는다는 거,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